어, 두 개의 식이 있는데 기역을 성립하게 하는 실수 x의 값을 구하고 니은을 성립하게 하는 실수 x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어, 이 차 방정식이니까 어떻게 푸는지 아시죠? 는 영을 만들어서 풀어요. x제곱 요거 이쪽 편으로 넘긴다 뭐 이런 표현 되겠죠? 이엑스 플러스 일 는 영. 그러면 얘가 인수분해 되거든요. 어떻게 인수분해 되죠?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 그래서 x는 얼마 나오냐면 일 나옵니다. 일. 그래서 요 기역을 만족시키는 값은 일이고 밑에는 근데 해보면 조금 이상해요. 뭐냐면 일단 전개를 해야지 이항을 시키죠. 요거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일 요거 그 다음에 뒤에 플러스 일 있으니까 이게 없어지죠? 그래서 x제곱은 x라는 이상한 식? 이거 풀면 뭐 나오냐면 x제곱을 이쪽으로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x제곱은 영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영은 영이다 뭐 이런 식으로밖에 안 되죠. 그리고 이걸 만족시키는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이거는 만족시키는 값이 없을까요? 그 반대예요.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다 돼요. 여기는 요식은 x에 일만 집어넣어야 돼요. 일. 일 아니면, 일 아니면 만족시키는 값이 없어요. 근데 요식은 왼쪽 항과 오른쪽 항이 항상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답이 됩니다. 이런 식을 항등식이라고 합니다. 어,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아, 아까 밑에 식처럼 이거를 항등식이라고 부릅니다. 항상 성립하는 등식, 항상 성립하는 등식. 그리고 요거일 때만 성립하는 거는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어, 항등식이 아닌 방정식. 그러니까 는이 들어간 식을 중학교 때까지는 방정식만 배웠어요. 방정식. 는이 들어간 식을 등식이라고 하거든요. 등호, 등호, 는 들어간 식. 근데 중학교 때 배운 방정식 말고 고등학교 때는 항등식이라는 걸 하나 더 배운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등식의 뜻은 뭐라고요? 항상 성립하는 등식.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항등식이 항상 성립함을 증명하라 라고 돼 있네요. 너무 두꺼워서. 어, 요거 어떻게 하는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항등식은 어떤 수를 집어넣어도 항상 성립하기 때문에 만만한 숫자를 집어넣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첫 번째, x에다가 영 대입합니다.
그래도 이 식은 성립하겠죠? 그럼 영 대입하면 영 더하기 영 더하기 c. 그래서 c는 영이라고 구할 수 있죠. 두 번째, x에다가 일 어, 대입하고 식을 두 개 만들어요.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합니다. 이거 왜 이렇게 하냐? 왜 이렇게 하냐? 이게 A, B 두 문자가 살아남을 건데, A, B 두 문자가 살아남을 건데, 그거를 연립해서 풀려고. 그래서 일 대입하면 뭐 나오냐면 A 플러스 B, C는 영이라고 구했으니까 는 영 나올 거고, x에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A죠? 제곱이니까 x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되죠? 여기는 제곱이 아니라 마이너스가 살아있죠. 그러면 요거 두 개 연립해서 풀 수 있을까요? 연립방정식 기억나시나요? 문자가 두 개, 식이 두 개면 한 문자를 없애요. 더하거나 빼서. 이거 더해보면 되죠. 그러면 이에이는 영, 그래서 A는 영 나옵니다. 그럼 B는 얼마 나올까요? B 대입하면 A가 영이면 B는 영 나와야 되겠죠. 이게 좀 어이없는 결론이긴 하지만, 어이없는 결론이긴 하지만, 어, 결론만 보면 그렇지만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항등식 풀이가 들어가 있어요. 뭐냐 하면 항등식은 항상 성립하기 때문에 특정한 숫자를 대입할 수 있다. 이게 항등식의 중요한 성질입니다. 수치대입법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대입을 해서 계수를 찾는 방법, 음, 요걸 하나 배웠습니다. 뭐 결론이, 결론을 잘 기억할 수는 있겠죠. 뭐 는 영이에요? 그럼 이쪽도 영이고 이쪽도 영이어야 돼. 이쪽이 영이 되려면 각 계수가 영이 돼야 돼. 뭐 요런 얘기. 다음 한 문제 더 보죠. 이번에는 왼쪽하고 오른쪽에 식이 똑같이 있어요. 그러니까 는 영이 아닌 거죠. 는 영이 아닌 거죠. 여기도 이 차, 여기도 이 차. 그럴 때 A와 A 다시, B와 B 다시, C와 C 다시는 뭐가 될까? 뭐 요런 문제입니다. 요거는 요렇게 풀어볼게요. 어, 요쪽을, 요쪽, 요쪽을 요쪽으로 이항해요. 이 이항 뭔지 알죠? 이걸 이쪽으로 이항시키면 A 다시 X제곱은 요쪽에 가서 마이너스 A 다시 X제곱이 될 거예요. 근데 X제곱, X제곱 공통이 있으니까 공통을 묶어주면 A 마이너스 A 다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B쪽도 일 차항도 마찬가지, 아, 일 차항에 또 계수를 써버렸네요. 일 차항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상수항도 마찬가지로 이런 꼴이 될 텐데, 아까 앞에서 했죠. 어떤 다항식이 는 영, 이 차 다항식이 는 영일 때 영이 될 수 있는 방법은 요게 영이고 요게 영이고 요게 각각의 계수가 영이 되어야 한다는 거 앞에서 증명했죠. 그러니까 요게 영이고 요게 영이고 요게 영이야. 그래서 A는 A 다시, B는 B 다시, C는 C 다시. 결론은 참 뻔해요. 근데 요거를 요런 증명 과정을 통해서 한번 보신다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결론, 결론을 얘기하면 양쪽을 비교하는 거예요. 왼쪽과 오른쪽. 이쪽 왼쪽과 오른쪽을 비교했을 때 왼쪽의 이차항의 계수와 오른쪽의 이차항의 계수, 왼쪽의 일차항, 오른쪽의 일차항의 계수, 상수항, 상수항의 계수가 같아라는 게 항등식의 중요한 성질입니다. 요거를 계수를 비교했다. 그래서 계수비교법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항등식은 방금 전에 말씀드린 요거 무슨 방법이었죠? 숫자를 대입했죠. 그래서 수치를 대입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계수를 비교하는 요 두 가지 방법에 의해서 계수를 미정계수, 아직 정해지지 않은 미정계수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아, 요 내용이 이렇게 정리가 돼요. 요거 다 영이라 그랬죠? 에이 영, 비 영, 씨 영. 요거 결론, 양쪽이 서로 같아. 그러면 양쪽의 계수가 서로 같아. 기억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주어진 정, 등식에서 정해져 있지 않는 계수를 정하는 방법을 정해져 있지 않는 계수를 정한다. 그래서 미정계수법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미정계수법에는 어, 계수를 비교해서 하는 것과 적당한 숫자를 대입해서 하는 것. 아까 요거 뭐라고 한다고 했죠? 계수를 비교하여 계수비교법, 그 다음에 숫자를 대입하여 수치대입법. 요거 두 가지가 항등식의 풀이 방법입니다. 항등식의 풀이란 미정계수를 정하는 것입니다. 정리하실 수 있겠죠? 다시, 항등식은 미정계수를 찾아야 되는데 그 미정계수를 찾는 방법이 계수비교법과 수치대입법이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요게 오늘 내용의 핵심입니다. 요걸 가지고 오늘의 문제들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떻게 풀지 보이시나요? 이거 A는 일, B는 사, C는 마이너스 삼 하면 틀려요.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A는 일, B는 사, C는 마이너스 삼. 이거 틀립니다. 왜 틀리죠? 여기에 x제곱만 있는 게 아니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있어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전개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x제곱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이런 것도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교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A랑 일이랑 똑같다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비엑스만 나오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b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는 어떻게 푸느냐. 첫 번째, 수치 대입을 잘 해봅니다. 어떤 숫자를 집어넣으면 쉽게 계산이 되죠? 일 집어넣고 싶어요, 저는. 왜냐하면 요게 영이 되거든요, 이쪽 부분이. 그래서 x에다가 일 대입. 그럼 하나씩 계산해 볼까요? 여기는 없어지죠? 여기도 없어지죠? c만 남겠죠, 좌변은? 선생님 뭐 한 건지 되죠? 일 집어넣었으니까 일 빼기 일, 영, 일 빼기 일, 영. 그럼 다 없어지는 거예요. c만 남는다는 거. 그리고 일 대입한 거예요. 그럼 일 더하기 사 빼기 삼. 그럼 얼마 나오죠? 오 빼기 삼은 이. 이렇게 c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c. 다음에 또 쉬운 숫자 있는 것 같아요. 선생님은 수치 대입이 더 좋아서 영 대입하면 이쪽이 날아가거든요. 이번엔. 이쪽은 간단히 되고. 그럼 뭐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 x에다 영 대입하면 영 대입했어요. 영. 그러면 어, 일, 그러니까 A, 이쪽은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B, C는 아까 이라고 했죠. 이는 이쪽 다 없어지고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남겠네요. 하실 수 있겠죠. 그러면 A, B 문자가 두 개니까 하나를 더 찾아내야 돼요. 근데 계수 비교 하나 해볼까요? 뭐냐 하면 A 값은 일이라고 이쪽은 A밖에 안 나오죠. 제곱항이 에이엑스제곱해서 나머지 항에서는 제곱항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에이엑스제곱이 좌변의 이 차 항일 거예요. 우변의 이 차 항은 얼마죠? 엑스제곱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돼요. 무슨 얘기냐? 좌변의 이 차 항의 계수, 우변의 이 차 항의 계수가 똑같아지려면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A가 일이라는 게 나왔죠? A가 일. 일이면 이건 얼마 되죠?
일 더하기 이 하면 한번 쓰죠 뭐. 일 빼기 b 더하기 이는 마이너스 삼. 요거 요쪽으로 넘기고 요건 요쪽으로 넘기고 그러면 삼 더하기 삼은 b. b는 육 나오네요. 육. 어, 그래서 b는 육. 그래서 a, b, c 이렇게 다 구할 수 있습니다. 찬찬히 숫자를 대입하거나 양변을 비교해서, 그러니까 하나만 고집하시지 말고 항등식의 풀이법 두 가지를 적절히 활용해서 적절히 활용해서 잘 퍼즐 맞추듯이 맞춰 나가시면 됩니다. 그게 미정계수를 구하는 방법입니다.